여기 종자가 벼죠, 벼.
예.
그러면 벼가 지금 축축한데 뭐가 묻어 있는 거예요?
예, 소독약.
소독약.
예, 종자 소독.
그 24시간 침전시키고 하루 동안 이제 발화를 시켜가지고 48시간 종자 담가놓고
침전을 48시간? 오늘 이렇게 하는 이유는 뭐죠?
이제 항공살포를 하기 위해서.
항공살포를 위해서. 예. 잘 될 것 같나요?
잘 될걸요.
<laughs> 알겠습니다.
이 수분이 있으면 달라붙어 안 내려와요. 원래는 바닥에 깔았어요.
살짝, 살짝 말려서.
다 살짝 말라서. 사람들이 대부분 요 하얗게 나오는 요 눈이 뽀사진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세탁기 잡아요. 안 뽀사지잖아요. 그대로 다 있잖아요.
아, 조금 나와 있네. 하얀색 그 눈에서.
네.
산청에서 먹는 딸기입니다. 맛있는데요?
아직 안 갔어요.
지금 관리가 안 돼.
아.
예.
완전 따로 다릅니다.
자, 이게 입제 살포기입니다.
예.
10kg 들어가네.
예. 많이 보면 돼요.
예, 준비됐어요. 다들 보고 계시니까 더 안 되네요.
없다고 생각하죠, 그냥. 좀 긴장을 하고 샀어. 딱 낑긴다.
Oh yeah,
오케이, 콜. 사장님, 일단 저 위에 하나 뿌리 놔줘봐요.
그럼 얼마나 좀 촘촘히실까요? 그러니까 저 면적에 아까 말씀하신 대로 한 통 반?
저거 두 통, 저 두 통, 두 통, 저 두 통 정도 들어가요.
알겠습니다. 아, 근데 왜 이렇게 많이 들어가 이거? 용량이 몇 킬로인지 아세요 이거?
아니요. 이건 5kg?
여기 써있어요. 10kg. 근데 매뉴얼에는 8에서 7.5kg 정도 담으라고 하더라고요. 입제 출입구 크기와 분사판 회전 속도가 있는데 출입구는 제일 크게 해놨고요. 그리고 분사판 회전 속도는 너무 많이 튀기 때문에 한 40% 정도로 해놨습니다. 가장자리는 너무 많이 튈까봐 이 논 옆으로 넘어가면 아깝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낮춰서 비산되는 걸 막고 있습니다. 그게 드론인지 보트인지 멀리서 보면 모를 것 같아요. 일단 아까 좌측 있을 때는 비산될까봐 고도를 낮게 했는데 지금은 골고루 퍼지라고 조금 고도를 높여서 작업 중에 있습니다. 물이 파장이 일어나는 그 부위까지 볍씨가 튀기는 것 같아요. 현재 저 고도에서는 현재 한 3.9m에서 치고 있거든요. 중요한 게 속도가 중요한 것 같아요. 드론이 빠르게 움직이면 그만큼 살포되는 양이 달라지기 때문에 일정한 속도로 일정한 패턴 비행을 그리면서 방제나 입제 살포기를 사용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엄청 잘 뿌려지네요. 보이나요? 뿌려지는 게? 다 나온 것 같습니다. 한 번씩 털고, <laughs> 앞뒤로 털고, 좌우로 털고, 나올 게 없네요. 자, 철수.